왜 요즘 어르신들은 임영웅을 그렇게 좋아할까요? 노래를 잘해서? 얼굴이 잘생겨서? 그런 가수라면 얼마든지 있을 텐데요. 그는 그런 가수가 아닙니다. 콘서트 무대 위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. 건강검진 꼭 받으셔야 해요. 아프면 안 돼요. 저 오래오래 노래 부르고 싶어요. 이 말 한마디에 그의 진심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는 어르신의 외로움을 알고 마음을 쓰고 삶을 위로합니다. 누군가의 아들이자 손자 같고 내 마음을 챙겨주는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죠. 이젠 나만 믿어요. 그 가사는 마치 고단했던 당신의 인생에 건네는 한마디 위로처럼 다가옵니다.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어르신들에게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. 임영웅을 보면 사람들이 왜 덕질이라는 표현을 쓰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는 좋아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고마워서 좋아하게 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은 말합니다. 우리한텐 정말 영웅이에요. 노래보다 더 큰 위로를 주는 존재. 팬들의 건강과 마음까지 챙기는 사람. 왜 다들 영웅앓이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? 인생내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